안녕하세요. 중랑구 부동산 발품입니다. 혹시 서울에서 꼬마 빌딩 하나 갖고 싶다는 생각 한 번쯤은 해보셨죠? 하지만 막상 시장에 나가보면 실망하기가 일쑤입니다. 십억대 매물은 너무 낡아서 수리비가 무섭고 조금 괜찮다 싶으면 삼십억이 훌쩍 넘어버리죠. 오늘 제가 그 고민을 단번에 해결해드릴 매물을 가져왔습니다. 동대문구 답십리동 사팔삼 다시 팔 번지 매매가 딱 십육억 오천만 원입니다. 단순히 가격만 착한 게 아니라 리모델링도 완료, 전층 임차인 세팅 완료, 그리고 세금 혜택까지 완벽한 올근생 빌딩입니다. 왜 이 건물이 여러분의 빌딩 투자에 정답이 될 수도 있는지 먼저 건물의 외관과 상태부터 한번 보시죠. 이 건물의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팔십구 년입니다. 하지만 겉모습만 봐서는요 절대 믿기지 않으실 텐데요. 최근에 건물 전체를 뼈대만 남기고 싹 바꾸는 올 리모델링을 단행했기 때문이죠. 외벽 마감재부터 세련된 톤으로 교체했고 창호 전기 배선, 상하수도 설비까지 전부 신규로 교체했습니다. 빌딩 투자를 처음 하시는 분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게 바로 누수와 결로죠. 이 매물은 옥상 방수까지 완벽하게 마무리가 되어 있어 향후 최소 십 년은 관리 걱정 없이 운영만 하시면 됩니다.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삼 층까지 연면적 육십삼 평 규모인데 전층이 올 근린생활시설로 등기가 되어 있습니다. 주택이 일도 섞이지 않았기 때문에 종부세 합산 배제는 물론 취득세 중과에서도 자유롭습니다. 다주택자분들이나 법인 투자자분들께는 최고의 세금 안식처가 될 수 있죠. 임차인들의 업종을 보시면 왜 안정적인지 알 수 있습니다. 일 층은 고소한 빵 냄새로 동네 주민들의 발길을 붙잡는 크로아상 전문 베이커리이고 보증금 삼천에 월세 백사십오만 원입니다. 이 층은 젊은 여성분들과 학부모님들에게 인기인 필라테스 교습소로 보증금 이천만 원에 월세 백십만 원입니다. 삼 층은 감성적인 포슬린 공방이 보증금 이천에 월세 백만 원으로 입점해 있죠. 보증금 총 칠천만 원을 회수하면 실투자금은 더욱 낮아지고 매달 삼백오십오만 원에 플러스 알파의 수익이 발생합니다. 임차인분들 모두 리모델링 이후 입점하신 분들이라 건물에 대한 애착이 크고 임대료 미납 걱정도 전혀 없습니다. 은퇴 후에 연금 대신 건물을 사시려는 분들께 이보다 더 예쁜 현금 흐름이 있을까요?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